여러분들 안녕. 오늘은 제가 이걸 리뷰를 해볼 건데, 이건 일본에서 산 게 아니라 저희 문방구 1,000원으로 샀거든요. 이거 핑크색, 노란색, 초록색, 연두색이 있었는데 저는 핑크색으로 사왔고요. 문방구에서 구매했습니다. 1,000원으로 하나에 구매했고요. 이 하나에 1,000원입니다. 여기 안에 시럽 같은 거랑 젓가락이. 제가 이 제품 이름 몰라서 못 알려드리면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 한번 빼볼게요. 제 친구는 이 세 가지 맛을 다 샀었어요. 왜 안 나와? 이렇게 구성품은 그냥 이렇게 이 돌릴 수 있는 시럽이랑 이 돌릴 도구, 젓가락, 나무젓가락 하나 들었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아무도 없나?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너무 낮은데? 잠깐만요. 그냥 원래에서 이렇게 하려고요. 네, 이제 해볼게요. 꿍! 네, 이제 이거를 빼줄게요. 이게 제 친구가 그때 같이 있어서 했거든요. 그때 그 친구도 그때 하는데 완전 힘들게 하더라고요. 저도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떠줄게요. 예! 잘 됐다, 째까. 냄새는 스트로베리 향? 그 향이 나요. 젓가락을 이렇게 해서 돌돌 올려줍니다. 이렇게 돌돌 올려주시면 되는데 진짜 짜기가 <laughs> 힘드네요. 제가 저번에 제 친구한테 이거 짜줬는데 제가 막상 혼자 하려니까 이거 좀 시끄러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거 그냥 먹어도 되는데 이게 그냥 먹으면 이게 다 달라붙는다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먹는 거라고 했었어요. 잠깐만요. 다 짜고 올게요. 다 짜줬고요. 제가 조금 먹었는데 좀 이게 붙네요. 이렇게 시작해주세요. 뜨개질 하는 것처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여러분 방법만의 그런 방법으로 돌리시면 돼요.
잘 돌려주시면 돼요, 그냥. 이게 처음 이렇게 돌리는 것도 지금 힘들어요, 이게. 너무 딱딱하고 젓가락이 너무 비스듬히 깎아라고 해야 되나? 어제도 그래서 너무 따가워요, 지금. 이러면 너무 좀 그럴 것 같아서 이렇게 돌려줍니다. 저는 이거를 아이비스라는 큰 문구점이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그런 데서 샀거든요. 거기에는 너무 비싸서 하나에 1,000원인데 제 친구가 사줬습니다. 200원짜리 사탕 하나랑 돌려줘도 되고 이렇게 계속 해도 되고, 우와, 이렇게 액체 괴물처럼 잘 늘어나는, 먹을 수 있는 액체 괴물 같네요. 이렇게 잘 돌려주세요. 이렇게 해도 여러 방법으로도 여러분만의 방법이면 됩니다. 여러분이 하고 싶은, 돌리고 싶은 방법을 하시면 돼요. 뭔가 이건 저 친구는 이거 돌리는 거 그냥 포기하고 이빨에 다 묻어서 세 개 같아, 세 가지 맛 다 섞어서 먹었어요. 하나는 노란색은 바나나인 것 같고 초록색은 사과 맛이었던 것 같아요. 딸기 맛은 이 핑크색은 딸기 맛. 오, 제가 원래 처음에 노란색을 하려고 처음엔 연두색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연두색 골라서 그런데 계속 다른 색깔 있을 것 같아서 계속 이렇게 했어요. 근데 그 두 번째 노란색이 나오면, 아, 노란색 해야겠다. 그래서 근데 갑자기 제 친구가 이걸 갑자기 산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친구가 하나 딱 뽑았는데 핑크색인 거예요. 그래서 저도 핑크색 하나 딱 골랐죠. 제 친구는 원래 다른 불량식품을 사려고 했는데 이거 저희 친구가 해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샀어요. 좀 시끄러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손 아프당. 네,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다 된 것 같아요.
어우, 늘어나. 아, 늘어나. 무슨 맛이냐면 뭐라 그래? <laughs> 뭐라 그래야지? 그냥 일반 뭐라 딸기 솜사탕 맛? 그런 맛이에요, 진짜. 솔직 리뷰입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네리아맹고 리뷰였습니다. 안녕.